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미사일에서 셔터삥 하나 공유해 드릴게요. 제가 그리고 그 전에 먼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이제 올려드렸던 영상 중에서 삥 같은 경우에 몇 가지가 오차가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수박님이 도와주셔서 삥 체크를 다 한 상태인데, 만약에 잘못된 부분 그런 거는 제가 수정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앞으로는 이제 삥 같은 경우는 올려드릴 때 이제 실제로 체크된 것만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삥 같은 경우는 이제 셔터 큰 쪽을 먹이는 이제 노딜삥인데요. 이제 수박님하고 연습 모드로 만든 건데 한번 공유해 드릴게요. 삼거리 오시면은 이쪽 큰 통 입구 가는 길 있죠? 이쪽 완전 구석자리 이 모서리 있죠? 모서리에 오른쪽 벽에 몸을 한번 걸어주세요. 몸을 걸어주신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흰색 구름 있고 그 위로 쭉 올라가면은 여기 보이시나요? 빨간 점 있는데 흰색 진한 구름, 동그란 구름이 이렇게 있어요. 동그란 구름 중앙에서 미세하게 우측으로 이렇게 아랫부분에 6시 에임을 살짝 걸쳐주세요. 완전히 걸치지 마시고 살짝 아래로. 자, 이게 만약에 힘드시면은 왼쪽 아래에 있는 캐릭터 총구 끝 그 가늠쇠 있죠? 가늠쇠 위치나 그런 걸로 기억을 하셔도 돼요. 자, 이 상태로 자, 몸을 거신 다음에 오른쪽으로 달리시면서 점프샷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날아와서 최대한 이렇게 붙어서 날아와서 삥이 이렇게 터지거든요. 지금 연습 모드에서 이제 제 화면에 봤을 때는 약간 낮게 터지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제 실제로는 이제 위에서 이렇게 완전히 노딜로 터지는 삥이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수박님하고 제가 삥 체크를 한 거기 때문에 셔터 드럼하고 이쪽 웬만한 자리는 다 삥을 먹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 큰 중간 스나 자리는 저희가 확인했을 때 검은 줄 뒤에 이쪽 있죠. 한 2라인까지는 먹어요. 이 뒤쪽까지는 완전히 노딜로 삥을 먹거든요. 뭐 이 전방 자리는 당연히 삥을 먹겠죠. 이렇게 각을 잡고 있으면 뭐 지게차 그리고 큰 산박 위에 올라가 있든 아래에 있든 다 삥을 먹습니다. 자, 이렇게 쓰는 삥이고요. 이거는 이제 팀플용으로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연막 치는 요령하고 폭 작업하는 요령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연막 같은 경우는 이 동그란 진한 구름 여기서 12시 에임을 이렇게 내려주세요. 지금 현재 높이만큼. 자, 지금 현재 에임이에요. 이대로 오른쪽으로 달리시면서 폭하고 연막은 점프를 하지 않고 그냥 달리시면서 투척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원바운드 치고 이렇게 연막이 공중에 서져서, 자, 셔터 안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거의 다 가릴 수가 있죠. 자, 연막은 이렇게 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연막을 효과적으로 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셔터 폭까지 치는 거 요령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셔터 2라인 연막하고 폭도 이제 같이 알아두신 다음에 이 자리에서 삥 치실 때 한번 써보세요. 동그란 구름 있죠. 자, 아까 삥이 2M이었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주세요. 9시 에임이 한 그 동그란 구름 윗부분에 올 때까지 가로 에임 높이가 한 요 정도 잡아주신 다음에 좌우각은 조금 연습을 하셔야 될 거예요. 이대로 오른쪽으로 달리시면서 이것도 이제 점프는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폭이 중간에서 터져서 셔터 이 앞쪽으로 붙어서 나오든 이 뒤쪽으로 나오든 다 원폭이 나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추가적으로 1창 폭까지 제가 지금 타겟을 세워놨거든요. 저 자리에서 1창 폭이 나오는데 제가 요거는 이제 보여드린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요거까지 마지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이 부분 있죠. 하늘에 있는 구름보다는 이 오른쪽 위에 모서리 말고 그 아랫부분, 이 검은색 아랫부분 있죠. 이 부분에 저 같은 경우는 F자 왼쪽을 이렇게 맞춰요. 캐릭터 첫 번째 글자 F자 왼쪽을. 만약에 캐릭명이 틀리시면은 그 틀린 캐릭명 왼쪽 상단이나 또는 지금 캐릭터 발, 그걸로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이대로 오른쪽으로 달리시면서 이렇게 투척을 하시면 돼요. 점프는 안 해요, 요거는. 자, 그렇게 투척을 하시면은 보신 것처럼 1창 폭이 돼요. 1창 폭하고 연막을 이렇게 칠 수도 있어요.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